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STJ 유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ISTJ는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로 불리며 그들의 특징과 행동 유형, 대인관계, 유의사항, 유명한 인물, 그리고 직업 추천까지 다뤄보려고 합니다. ISTJ 유형은 매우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규칙과 절차를 준수하며 항상 신뢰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이죠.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모든 단계를 꼼꼼하게 계획하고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해결책을 찾습니다. 또한 ISTJ는 책임감이 매우 강합니다. 이들은 맡은 일을 철저히 완수하며 약속을 지키는 것에 큰 가치를 둡니다. 팀 프로젝트에서 팀원들에게 배정된 업무를 정확하게 수행하고 기한 내에 완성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신뢰성과 책임감은 ISTJ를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ISTJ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접근을 중시합니다. 이들은 이론보다는 실제 경험과 데이터를 중시하며 실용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능숙합니다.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 때 이론적인 장점보다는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 있는지를 먼저 고려합니다. ISTJ의 대인관계는 신뢰성과 진실성을 바탕으로 합니다. 이들은 항상 진실되게 행동하며 친구와 가족에게 신뢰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조용하고 신중한 성향으로 인해 처음 만난 사람들과는 쉽게 친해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새로운 직장에서 동료들과 처음에는 거리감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마음을 열고 신뢰를 쌓아갑니다. ISTJ는 충성심과 헌신을 보이며 친밀한 관계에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이들은 가족과 친구를 위해 헌신적으로 행동하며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ISTJ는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모습은 ISTJ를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ISTJ가 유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이들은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이고 규칙을 중시하는 성향으로 인해 유연한 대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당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화에 대한 유연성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ISTJ는 감정 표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감정보다 논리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잘 털어놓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므로 감정 표현을 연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ISTJ는 완벽주의 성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높은 책임감과 신뢰성으로 인해 완벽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작은 실수에도 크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자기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ISTJ 유형의 유명한 인물로는 조지 워싱턴, 앤젤리나 졸리, 그리고 워렌 버핏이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신뢰성과 책임감을 중시한 리더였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미국의 기초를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앤젤리나 졸리는 배우이자 인도주의 활동가로 체계적이고 현실적인 접근으로 다양한 활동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유엔 난민기구의 특사로 활동하며 세계 각지의 난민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투자자이자 사업가로 현실적이고 신중한 투자 전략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성공 비결은 꾸준한 노력과 철저한 분석에 있습니다. ISTJ에게 추천하는 직업으로는 회계사, 엔지니어, 법률 전문가, 관리자, 그리고 공무원이 있습니다. 회계사는 체계적이고 정확한 계산을 요구하는 직업으로 ISTJ의 성향에 잘 맞습니다. 엔지니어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문제 해결을 중시하는 직업으로 ISTJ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법률 전문가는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판단을 요구하는 직업으로 ISTJ에게 적합합니다. 관리자는 조직의 규칙과 절차를 준수하며 체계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직업으로 ISTJ에게 잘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무원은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으로 ISTJ에게 적합합니다. 이렇게 ISTJ 유형의 특징과 행동 유형, 대인관계, 유해사항, 유명한 인물, 직업 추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ISTJ 유형을 이해하고 그들의 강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